종임 씨가 할 일이 있다며 급히 방으로 들어가는데요.
불이 지금 요거 형광등이 나가버려가지고.
종임 씨, 뭐 하시려고요?
이게 꼬맸는데 자꾸 터져. 이쪽도 꼬맸는데 자꾸 떨어져. 낚시 갈 때 입는 바지요. 왜 이걸 입냐 하면은 저 바닷가에 가면은 돌이 뾰족뾰족해. 요거 아니면 궁뎅이도 아프고 이 옷이 다 떨어져 버려. 떨어져 버려. 막 그 돌에 거해 가지고 금방 이거 버리면 안 되지. <laughs> 이렇고 저렇게 해서 또 입어야지. 겨울에는 이거 얼마나 좋다고 궁뎅이가 뜨셔서. 바닷가에 앉았으면 궁뎅이 엄청 싫었거든. 고기 잡는다고 앉아있으면. 그러면 이거 입고 가면 궁뎅이가 따스워서 좋아. 얼마나 인수 이거 봐봐요. 아, 이거 아무 데나 입는 거 아닌데. 보여주면 안 된디. 야, 자, 뒤돌았습니다. 예. 자, 패션 어째 초도 패션. 우리 동생들 보면 이것 보고 초도 패션이라고 하거든. 그전에 참 우리 엄마가 요렇게 하다가 자꾸 요렇게 가. 아이, 나는 가깝게가 좋은데 우리 엄마는 자꾸 요렇게 가. 어째 그런 거지? 이제 내가 나이 든 게 알아지겠어. 이렇게 가빠. 아, 갖고 간다 그까시부터 성가시네.
허허, 낚시바지 꼭 두고 가라고 할게요.
이런 오지에서 산다는 게 이런 게 좋아. 이렇게 자연을 만끽할 수 있다는 거. 그것이 좀 그러면 보상을 해주는 거지. 도시에서 안 살고 안 살아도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. 얼마나 멋있습니까? 좋습니까? 너무 편안하고 진짜.
도시의 번잡함 대신 자연이 선물한 여유가 넘치는 종임 씨의 낙원. 그 일상이 참 여유롭습니다.
낚시 갑시다.
아이고, 어머니.
예.
나, 낚시하러 간다고요?
이, 어, 이거 입어야 돼. 이거 안 입으면 낚시 궁뎅이 아파서 못해.
뭐예?
이거 입어야.
낚시, 고기 잡으러 간다고 뭔데, 뭐예?
하요, 요거 낚시꾼들 보면, 언꾼들 보면, 여, 여 궁뎅이 있는 옷 있잖아요. <laughs> 낚시꾼들 보면. 나는 그게 요것이 귀여워.
이게, 이거는 어머니 저, 저, 펌프 하시는 분도 입는 옷인데.
아따. 아니라니까. 입어봐. 이제 바닷가 가면 딱 옆 폭삭하니.
푹신하다?
그래.
예?
그래, 바다에 앉으면 안 아파, 궁뎅이가.
아, 내가 어머, 어머, 어머니한테 쏘는 기분인데.
이제 가보면 안단 게. 아니란 게.
예?
이제 가봐봐. 가면 알아져. 딱 알아져.
이걸 입고 오기를 잘했다 그러지. 얼마나 멋져.
이게 아버지 멋있습니까, 이게? 예?
얼마나 멋있냐고. 궁뎅이 한번 흔들어 보시죠.
사람 이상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?
아따, 궁뎅이 한번 흔들어 보시죠.
아이고, 참.
아이고 진짜 이거 이제 바닷가에 입고 가면 내 말 한단 게.
응?
내가
<laughs>
내가 이제 아, 야, 참말로 웃지 마란 게 진짜란 게.
아니, 지금 여기 어머니 웃음이 안 나오게 생겼습니까, 지금?
아니요, 진짜 바닷가에 가면 옷을 이제 아이고 잘 입고 왔다 그래. 바닷가에.
진짜로, 예?
그래. 온 여름 멋진 옷을 입으면 그냥 이러고 걸어가면 안 돼.
예.
궁뎅이를 봐봐.
살래, 살래 하더래?
살래살래 이렇게. 예, 궁뎅이를 이렇게 하고 이러고 가야 폼이.
어머니. <laughs> 우리는 어머니, 우리, 우리, 우리는 궁뎅이 이렇게 흔들어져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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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<laughs> 나는 나는 여, 궁뎅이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 더 좋은 어찌고 그래.
이 어머니, 그치? 그때, 어머, 이렇게? 아, 이거 이상해.
<laughs>
빨리 고기 잡아갖고 얼른 맛있는 거 먹읍시다, 그냥.
어, 그, 그럽시다.
예?
갑시다.
음.
<laughs>
벼랑길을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하더니 만기아오님 발걸음도 제법 편안해 보이네요.
어머니, 어, 이거 너무 위험해.
아, 내가 천천히 갈게, 나도. 아따, 바다, 바다 사람이란 게.
아, 이거 뭘 받아 사람이에요?
바다 사람이여.
나이가 있는데.
바다 사람이여.
어이구.
바다!
어, 저, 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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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 큰일 납니다. 이.
큰일 납니다.
아, 이거 앞에 놔놔놓고. 옳지.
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갑니다. 지금이.
<laughs> 참네. 지난번, 지난번에 뭐 낚시도 못하고 언제나 뭐 그물로가 잡으려고요?
풍선. 아이, 가만 있어봐. <laughs> 자, 요, 저 초도 도지사 부인이 그런 거 다 알아서 이제 조금 그물로도 낚시로 안 되면 그물로 잡아불고 그런 게.
<laughs> 이 넓은 바다에 어머, 저거 가지고 뭘 그물로 잡을 기라고. 저를 큰 그물로 쳐라라면 또 몰라.
아이고, 잡는 옛날, 아니요, 옛날에 저걸로 많이 잡아서 젓갈담고 했단 게 저기서.
아, 거짓말 하지 마요, 어머니들. 어?
그나저나 목적지는 어딘가요?
범섬으로 갈까요, 범섬? 어, 어디로 가요?
범섬으로? 아, 안 되라도 가게.
아니, 아무데나 고기 어떻게 나요? 고기가 있는 장소가 있는데.
아따, 얘 고기 바다에 천지요, 천지요.
어?
우리가 못 잡아서 그렇지, 천지란 게.
그렇죠. 이 넓은 바다에 고기가 없을 리가 있나요?
미끼, 미끼 만듭니까, 어머니?
예, 미끼.
어, 잘 만드세요.
예.
준비는 다 했나, 그래도, 어머니?
아따, 참말로 처가면 삼천리란 게.
볼 거는 다 봤어요.
한번 있어봐. 여기다 조금 넣어가지고. 자, 이제 던져보, 던지세요.
던지라고?
어, 던져. 저, 가만있어. 이거 잡고 있어야 돼. 오는가 보게.
여기 던지려면은 또 요렇게 오이지. 가만히, 이 물이 어머니 흘러가잖아요.
어, 이쪽으로 흘러구만.
예, 흘러가.
어. 야, 한 마리가 안 오네.
다 어디로 갔을까? 봄 나들이 갔다가 올 때도 되었는데 시간상? 집에 올 시간 되었잖아.
그게.
올 시간 되었는데 그러네. 포인트를 한번 옮겨봅시다, 선장님. 사랑합니다.
자리돔 때가 지난다는 길목으로 자리를 옮겨봅니다.
하나, 둘.
하나, 둘.
어? 아니야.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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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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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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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글바글 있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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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온다.
어, 어, 여기, 여기, 바글바글 있다.
어, 여기 온다, 온다.
얼른 요리 조금 잡 당겨.
같이 좀 땡겨보자. 내 손에 확 못 땡기겠다.
가만있어, 앉아. 들어간 것 같나?
땡겨볼까?
아니, 참아서 가서 보고, 보고 해야 돼, 보고 해야 돼. 보고 해야 된다는 게. 들어앉는가 보고 하자는 게. 들어앉는가 보고 해야 돼. 어, 뭐 하나 들어왔다.
오, 들어왔다. 오, 잡아, 잡았다.
오, 자리돔 두 마리 잡, 잡았다.
잡았다, 잡았다.
세 마리 잡았다.
세 마리 잡았다. 와.
아, 내가 참말로 한장을 근데 요거, 요거 잡으려고 내가 너희들 잡으려고 죽을 뻔했다.
<laughs> 예? 와. 예. 어, 세 마리, 세 마리.
아이고, 아이고, 이뻐요. 얼마나 이쁜가요. 자, 한 번 더. <laughs> 친구 데리고 와이.
아니, 물 반 고기 반인데 겨우 세 마리라니 실력 발휘 좀 해봐요.
됐지 싶은데. 들어갔지 싶어.
아, 아니, 가만있어.
아, 들어갔어, 들어가 있어, 있어.
이쪽, 이쪽에 아니. 그물을 조금 올려봐봐. 어. 올려봐봐.
어. 어.
만선의 꿈은 접어야 하는 건가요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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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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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온다, 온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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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백채!
안 들어왔다. <laughs> 어?
들어간다. 들어가 있네.
어?
또 한 마리 잡았어.
아이고, 또 잡았어요.
에, 또 잡았다. 예. 오, 크다, 뭐이.
크, 그래, 그런 게 이 자리돔이 큰 것들은 엄청 크단 게.
어? 크네, 통실통실하이.
이만하면 자리돔 커. 이, 이. 아이고, 어지러워. <laughs> 나 술 한 잔 먹어보라고 지금 어지러운데.
자, 어머니 다시 던진대.
자, 예, 예, 던지세요. 잘 던져.
하나, 하나, 둘, 셋, 으쌰!
이번에 좀 고기 좀 잡히게. 고기 좀 잡히게.
예.
종임 씨가 만든 밑밥을 다 던져넣자 자리돔들이 더 모여드는데요.
어머니, 왔다!
왔다.
올리라! 올리라! 올리라!
아,
아! 어, 어머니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
아, 가만, 가만, 가만 있어봐.
두 마리, 두 마리. 아, 두 마리, 두 마리. 두 마리.
아이고.
작은 망으로 잡은 고기는 겨우 대여섯 마리 남짓. 욕심 없는 어부들이 집으로 발길을 돌립니다.